오늘은 속에서 만져지지도 잘 속으로 붉게 올라오지만 또 만져 붉게 구독과 좋아요, 댓글 설정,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피부 리뷰티 의사 허성우입니다. 여러분 얼굴에 올라오는 여드름 중에 이렇게 막 짜지만 잘 안 짜지고 실패하고 손톱 자국 남고 색소 침착 생기는 그런 여드름 한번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시죠? 오늘은 그러한 부류의 여드름들, 이렇게 붉게 올라오지만 만져지고 하지만 잘 짜지지 않는 여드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드름이 왜 생기는지 알 필요가 있겠죠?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얼굴에는 모공이 이렇게 있고 피지선이 붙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피지 분비가 많아지고 모공에 피지가 쌓이면 여드름균이 요거를 먹고 증식을 해서 여드름이 생기게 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이 붉게 올라오고 만져지지만 잘 짜지지 않는 여드름들, 이러한 애들은 여드름 진행 과정의 초기 단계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혈관에 염증이 생겨서 좀 이렇게 붉은 상태이고 통증도 동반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여드름을 치료할 때는 보통 이제 통증의 유무를 통해서 감별을 잘 하고 치료를 하는 게 중요한데요. 그래서 우리가 매일 같은 시간에 이렇게 살살살 만져보셔가지고 통증이 없다면 아, 나중에 저절로 사라질 수도 있겠구나 생각을 하시면서 연고 정도 바르면서 관리를 하면 됩니다. 그러나 이렇게 만져봤을 때 통증이 좀 생기네? 그러면 염증 반응으로 확 진행이 될 수 있고 곪는 과정으로 더 넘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경우에는 바로 치료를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드름 치료 방법에 대해서 알아봐야죠. 여드름 치료에는 자가관리도 있고 먹는 약, 바르는 약, 염증 주사 등의 치료도 있겠죠. 근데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손으로 이게 잘 짜지지가 않기 때문에 자가관리로는 치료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먹는 약 먹고 바르는 약 바르고 염증 주사도 맞고 하면은 치료가 빠르게 되겠죠. 그러나 우리가 이제 한두 개 올라오는 그런 여드름을 가지고 먹는 약을 먹기에는 아무래도 좀 부담스러워서 보통은 염증 주사를 맞으시라고 많이 권유를 드립니다. 그래서 염증 주사를 맞게 되면 보통 하루 이틀 안으로 이 염증이 다 가라앉게 되고 대부분 잘 호전이 되게 되지만 아주 가끔 염증이 더 심해져 가지고 곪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잘 주의를 기울이셔서 치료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이 좀 유익하셨나요? 여드름 이외에도 다양한 색소질환부터 피부질환까지 유익한 정보 제공해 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피부 리뷰티 의사 허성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